생존율 십이 퍼센트의 도전, 췌장암 징후 네 가지. 췌장암은 생존율이 단 십이 퍼센트로 암 중에서도 치명적입니다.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원인 모를 체중 감소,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최근 몇 개월 동안 오 킬로그램 이상 살이 빠졌다면 주의해야 합니다. 췌장이 소화효소를 제대로 분비하지 못하면 음식에서 영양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해 체중이 급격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. 둘째, 복부와 허리 통증. 췌장은 복부 깊은 곳에 위치해 암이 발생하면 복부 중앙에서 깊은 통증이 시작되고 허리로 통증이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이 통증은 밤에 심해지거나 앉거나 구부릴 때 완화되는 특징이 있습니다. 셋째, 황달, 눈흰자와 피부가 노랗게 변하고 소변이 진한 색을 띈다면 췌장암으로 인한 담관 폐쇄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담즙이 배출되지 못하면서 체내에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. 넷째, 소화 문제와 식욕 부진, 지속적인 소화 불량, 메스꺼움 또는 식사 후 복부 팽만감이 나타난다면 단순 소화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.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기 힘들어진다면 췌장의 소화효소 분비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큽니다. 췌장암은 발견이 어렵지만 이상 신호를 주의하면 조기 발견이 가능합니다. 조기 발견이 생명을 살립니다.